안녕하십니까? 삶의 지혜와 영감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속 깊은 이야기 한 편을 통해 우리 스스로를 가두고 있는 보이지 않는 한계와 벽을 허물어보는 여정을 떠나고자 합니다. 혹시 나는 여기까지인가 봐, 이젠 너무 늦었어와 같은 생각에 사로잡혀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런 당신을 위한 하나님의 초대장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큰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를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희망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음을 열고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시작된 기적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셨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예수님 주위로 몰려들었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호숫가에 되어 있는 두 척의 배를 보셨습니다. 어부들은 이미 배에서 내려 그물을 싣고 있었습니다. 밤새도록 애썼지만 허탕만 친 뒤에 지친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중 시몬의 배에 오르시더니 배를 무대서 조금 떼어 놓으라고 부탁하셨습니다. 그리고 배에 앉으셔서 사람들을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말씀을 마치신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시몬이 대답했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밤새도록 수고하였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들이 말씀대로 하자 엄청나게 많은 물고기가 잡혀 그물이 찢어질 지경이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동료들이 와서 두 배의 물고기를 가득 채우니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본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 말했습니다. 주님, 저를 떠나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그와 함께 있던 모든 사람들이 물고기가 엄청나게 많이 잡힌 것을 보고 몹시 놀랐기 때문입니다. 시몬의 동업자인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의 주제는 바로 당신의 한계를 잠금 해제하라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스스로 걸어 잠근 브레이크를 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행하고자 하시는 일에는 그 어떤 한계도 없기 때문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 성령님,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그리고 화면 너머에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위에 새롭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단지 또 하나의 설교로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삶을 향한 거룩한 방향 제시로 받아들여지게 하옵소서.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삶의 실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지난 45년간 복음을 전해왔습니다. 전 세계 거의 모든 대륙에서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께 나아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도 그분이 약속하신 풍성한 삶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사람들을 회심시키는 것만이 제 사명의 끝이 아닙니다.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한 후 하나님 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제한된 이해 속에 머물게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중간에 끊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단순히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한 문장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삶의 모순과 갈등, 고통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상충하는 믿음을 동시에 가지고 살아갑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이 치유자이심을 믿으면서도 동시에 이 병은 내 잘못 때문에 생긴 거야라고 믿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입술로는 하나님의 치유 능력을 자랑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 죄책감과 수치심이 하나님의 치유가 내 삶에 임하는 것을 가로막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주실 것을 믿으면서도 정작 그 문이 열렸을 때 나는 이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어라고 생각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잘못된 믿음 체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게 만듭니다. 우리는 그 자리에서 불편함을 느끼고 결국 스스로를 파괴해서라도 익숙하고 편안했던 과거의 자리로 돌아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믿음 체계는 우리 대부분이 인식하지 못한 채 우리 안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난 45년의 사역 동안 제가 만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그런 잘못된 믿음 체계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진실입니다. 당신이 간절히 기도하는 바로 그 소망을 당신 스스로가 파괴하는 행동을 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평화로운 가정을 위해 기도하면서 집안에서 소리를 지르고 떠나간 자녀가 돌아오길 기도하면서 오히려 그들을 더 밀어내는 행동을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는 우리가 스스로를 가치 없거나 능력이 없다고 느끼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혹은 단순히 불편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 범죄로 수감되었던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찾아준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 중 일부는 사무실이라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고 그 낯선 문화와 용어들, 분위기 속에서 나는 이곳에 어울리지 않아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결국 출근을 포기했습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해 기도했지만 정작 그 삶이 주어졌을 때 그들은 파괴적일지라도 익숙하고 편안했던 과거로 돌아가 버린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가 믿는 수준만큼만 살아가게 됩니다. 만약 당신이 가난 속에서 편안함을 느낀다면 당신은 계속 그곳에 머물 것입니다. 더 나은 삶에 대해 외치고 춤추고 헌금할 수는 있지만 막상 더 나은 삶이 찾아왔을 때 그것이 낯설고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당신은 그것을 망쳐서라도 익숙한 가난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이는 마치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만나가 낯설었기에 그들은 노예 생활을 하던 이집트에서 먹던 부추와 양파를 그리워하며 울부짖었습니다. 그 음식이 더 좋아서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익숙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잘못된 믿음 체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예수님께 와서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고 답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아버지는 눈물을 흘리며 외쳤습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으면서도 동시에 믿지 못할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뜨겁게 찬양하고 예배드린 후 차에 타자마자 하나님은 정말 계실까? 이건 다 시간 낭비야라는 사탄의 속삭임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성가대 가운을 입고 찬양하면서도 집에 돌아가면 마치 가면을 쓴 사기꾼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주님, 제가 믿습니다. 하지만 제 안에 있는 이 불신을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모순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솔직한 고백입니다. 이러한 믿음 체계는 환경적이기도 하고 유전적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울리는 사람들의 수준에서 생각하고 믿게 됩니다. 그들의 이념은 전염성이 강해서 우리는 그 집단에 소속되기 위해 때로는 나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스스로 낮추기도 합니다. 또한 세대를 거쳐 유전적으로, 경험적으로 물려받은 기질도 우리의 믿음 체계에 영향을 줍니다. 부모님이 했던 말, 할머니가 가졌던 트라우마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각인되어 있는 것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새해 첫날에 여자가 집에 오는 것을 불운이라 믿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할머니가 그렇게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것을 믿지 않지만 솔직히 말해 새해 첫날 여자 손님이 오면 마음 한구석이 조금 불편한 것은 사실입니다. 저를 비웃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왜 새해 첫날 떡국을 먹어야 나이 한 살을 먹고 복을 받는다고 믿을까요? 성경 어디에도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마트에 가서 떡과 만두를 사고 떡국을 끓여 먹습니다. 왜 그래야 하는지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대대로 그렇게 해왔고 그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잠시 말씀을 멈추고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중 누군가는 삶의 폭풍우 한가운데서 절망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관계의 아픔으로, 재정의 어려움으로 고통받고 있을 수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이 지금 그곳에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과 고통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능력이 당신의 삶에 강물처럼 흐를지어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보다 더 크시며 그분의 치유와 구원의 능력은 영원 불변합니다. 지금 이 순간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문화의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가 입는 옷, 생각하는 방식, 모든 것이 우리가 속한 문화에 의해 좌우됩니다.
문화는 우리의 상식을 마비시킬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해방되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서는 이집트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형상화할 때 자신들을 노예로 부리던 이집트의 신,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교육만으로는 온전히 자유로워질 수 없는 이유입니다. 우리를 인질로 잡고 있는 이 문화적 믿음 체계를 깨뜨리지 않는 한 우리는 위기의 순간에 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삶에 있는 낡은 시스템 전체를 무너뜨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받을 수 있는 수준을 높이고자 합니다. 만약 지금 당신의 인간관계, 주변 사람들의 인정이 더 중요하다면 지금 떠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삶이 한 단계 도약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면 계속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당신을 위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누가복음 5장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시몬을 만나셨을 때 시몬은 아직 베드로라 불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자도 아니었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알지도 못했습니다. 그는 그저 평범한 어부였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시몬을 마주했을 때 그가 그물을 싣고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물을 싣는다는 것. 이것은 그의 믿음 체계가 이제 끝났다고 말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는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의 경험과 지식, 즉 그의 믿음 체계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밤에 잡지 못하면 낮에는 절대 잡을 수 없어. 그의 제한된 믿음 체계는 그가 자신의 사업에 필요한 것을 포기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는 이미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그물을 싣는 것은 나는 포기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혹시 자신의 그물을 싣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너무 늦었어. 나는 너무 늙었어. 나는 가진 것이 없어라는 생각으로 자신의 꿈을 포기하고 삶의 사이드라인즈, 즉 방관자의 자리에 머물기로 결정한 분이 계십니까? 빈 배와 함께 있는 것에 익숙해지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일 거라고 합리화하며 주저앉아 있지는 않습니까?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해변으로 걸어오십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의 믿음 체계가 무너진 바로 그 자리에 찾아오셔서 모든 것을 뒤흔드십니다. 당신은 아마 당신의 믿음 체계 안에 편안하게 들어맞는 깔끔하고 점잖은 예수님을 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혁명가이셨고 멍에를 부수시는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도시는 뒤집혔고 모든 질서가 재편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당신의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었을지 모르지만 예수님이 오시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예수님은 시몬의 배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는 무대서 조금 배를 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순간 시몬은 싣던 그물을 내려놓고 다시 배에 올라야만 했습니다. 자기 연민과 실패담을 되새기던 것을 멈추고 다시 배에 오르는 것. 그것만으로도 이미 부흥의 시작입니다. 어제의 실패를 곱씹느라 오늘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어제는 이미 끝났습니다. 바꿀 수도 고칠 수도 없습니다. 어쩌면 당신의 배에는 당신이 알던 것보다 더 높은 목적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시몬의 사업장인 배를 당신의 강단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리고 그 배 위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마이크도 없이 무대에서 떨어진 배 위에서 군중을 사로잡을 만큼 강력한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신 후 예수님은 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이 모든 설교는 시몬 한 사람을 위한 것이었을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시몬의 관심을 사로잡기 위한 매개체로 설교를 사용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시몬에게 다가가 오늘 저를 통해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을 건네십니다. 깊은 곳으로 나아가라, 얕은 물가에서 벗어나 깊은 곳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무언가를 예비해 두셨지만 그것은 바로 깊은 곳에 있습니다. 당신이 아직 그것을 얻지 못하는 이유는 당신이 충분히 깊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시몬은 말합니다. 주님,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젯밤의 실패에 대해 묻지 않으셨습니다. 시몬은 그의 경험과 상식을 뛰어넘는 결단을 내립니다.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악마는 당신이 포기할 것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당신이 끝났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당신은 외쳐야 합니다. 속았지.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나는 깊은 곳으로 나아간다. 저는 한계 속에서 사는 것에 지쳤습니다. 정해진 선 안에서만 색칠하는 것에, 착한 아이처럼 주어진 것만 먹고 잠드는 것에 지쳤습니다. 이제 저는 깊은 곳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과감해질 준비가 되었습니다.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갑자기 깨달음이 왔습니다. 배의 주인은 시몬이지만 바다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당신이 원하는 것은 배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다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물고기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지금은 물고기를 잡을 시간이 아닙니다. 모든 다른 배들은 항구에 정박해 있고 어부들은 쉬고 있습니다. 해가 뜨면 물고기들은 깊은 곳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대낮에 고기를 잡으러 나가는 것은 어부의 상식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시몬은 바다 한가운데 있는 유일한 바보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상식을 깨뜨리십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아닌 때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이제 당신은 규칙을 깰 준비가 되었습니다. 다른 차원으로 들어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너무 늦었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바로 지금 일하실 것입니다. 깊은 곳으로 나아가십시오. 당신을 묶고 있던 모든 한계를 끊어버리십시오. 당신의 삶을 지체시키던 그 저항, 그 무거운 짐을 주님께서 오늘 부수실 것입니다. 당신은 너무 지쳐서, 너무 좌절해서 그물을 씻기 시작했지만 이제 그물을 씻는 것을 멈추십시오. 이제는 당신의 배를 띄울 시간입니다. 배는 당신의 것이지만 바다는 그분의 것입니다. 그들이 깊은 곳으로 나아가 그물을 내렸을 때 성경은 그들이 그물 단수형을 내렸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충분한 그물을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너무 작게 생각했고 너무 제한적으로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배에 함께 계실 때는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을 가져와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당신이 평생 경험했던 그 어떤 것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하여 넘치도록 능히 하실 분이십니다.
당신이 가진 작은 그물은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 부어주실 축복을 담기에 턱없이 부족할 것입니다. 엄청난 양의 물고기 때문에 그물이 찢어지기 시작하자 시몬은 해안에 있는 동료들을 향해 소리칩니다. 도와줘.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시려는 것을 받기 위해서는 당신에게는 동역자가 필요할 것입니다. 전략적인 연대가 필요할 것입니다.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거대한 시스템에 맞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낡은 시스템에 맞서기 위해서는 새로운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들이 힘을 합쳐 물고기를 끌어올렸을 때 두 척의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었습니다. 시몬은 그동안 얼마나 많은 물고기를 놓치고 있었을까요? 그 물고기들은 예수님이 갑자기 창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원래 그 바다에 있었습니다. 시몬이 포기하고 떠났던 바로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당신이 그물을 씻으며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동안 얼마나 많은 기회와 축복을 놓치고 있는지 아십니까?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한다면 이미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엄청난 축복이 있습니다. 돈도, 사람도, 건물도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예비해 두셨습니다. 이것은 당신을 확장시킬 것입니다. 당신의 안전지대를 벗어나게 할 것입니다. 당신의 낡은 믿음 체계에 도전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당신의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허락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시몬의 의로움에 대한 보상이 아니었습니다. 시몬 스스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이 엄청난 물고기는 그의 순종에 대한 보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의 사업을 축복하고 네가 상상할 수 없는 물고기를 줄 것이다. 하지만 베드로야, 나에게 이것은 너의 수익에 관한 것이 아니다. 나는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 것이다. 당신은 수익에 관심이 있지만 나는 예언자에 관심이 있다. 나는 너의 수익을 축복하여 네가 예언자임을 발견하게 할 것이다. 이 놀라운 대화는 베드로의 사역의 시작과 끝에 두 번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후 베드로가 실망하여 다시 고기를 잡으러 갔을 때 똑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해변에서 물으십니다. 얘들아, 고기가 있느냐? 그들은 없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말씀대로 하자 엄청난 고기가 잡혔고 그 순간 베드로는 그것이 예수님이심을 깨닫고 바다로 뛰어내립니다. 그는 첫 번째 만남을 기억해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물고기에 관한 것이 아니야. 이것은 주님에 관한 것이야. 그는 두 번 다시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그가 해변에 도착했을 때 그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숯불을 피우고 생선을 굽고 계셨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아직 손질도 하지 않은 물고기를 버리고 주님께 달려왔지만 주님은 이미 그를 위해 완벽하게 준비된 식사를 마련해 놓고 계셨습니다. 당신이 주님을 첫째로 삼을 때 당신이 포기했던 그 어떤 것도 잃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의 삶을 위해 무언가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당신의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당신의 한계를 잠금 해제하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당신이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하여 넘치도록 풍성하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성령께서 당신의 순종을 요구하시는 영역은 무엇입니까? 그물을 씻는 것을 멈추십시오. 당신의 꿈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당신의 배에 앉으실 때 당신 인생의 항로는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하시고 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당신의 겸손한 종입니다. 당신은 우리가 태어난 이유와 우리가 도달해야 할 목적에 대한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계십니다. 당신 없이는 결코 우리의 한계를 잠금 해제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바로 열쇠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그 열쇠로 우리의 모든 한계와 역기능, 우울과 불안, 무가치함과 무능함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어떤 계절에 있든지 우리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 평생에 당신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세상이 당신이 우리 아버지 되심을 알게 하옵소서. 누군가는 지금 부르심의 소망을 이루기 위해 재정적 돌파구가 필요합니다. 누군가는 관계의 회복이, 육신의 치유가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모든 문이 열릴지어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을 축복합니다. 당신의 삶을 묶고 있던 모든 한계의 사슬이, 당신을 주저앉게 만들었던 모든 낡은 믿음 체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끊어지고 파괴되기를 선포합니다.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깊은 곳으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